사도 바울이 그런 말씀을 했죠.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의 권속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성도가 되었기 때문에 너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된다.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마도 이 한 구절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다른 얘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죽었다가, 아니 정말로 영원한 멸망 가운데 버려질 수밖에 없는 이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새 삶을 얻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예전에 살아갔던 우리와 지금의 우리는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완전히 다른 존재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당연한 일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소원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레위기 이십이 장에 나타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이 성물을 이 제사장들이 먹게 되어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그 성물이 제사장들에게는 자기들이 먹는 음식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진 음식이니까 너무 거룩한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너희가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으라고 주신 거니까, 이건 제사장이 다 먹는 거니까 그냥 너희들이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역시도 하나님의 성물을 먹을 때에 네게 부정함이 있다든지 죄가 있다든지 조그만 그라도 무슨 부정한 일이 있으면 그것을 씻고 정하게 한 후에 성물을 먹으라. 그렇지 않으면 네가 죽임을 당하리라 하는 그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제사장들, 여기에 나타나는 이 제사장이라 하면 이제 이 신약 시대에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권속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성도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물을 대하는 것, 이게 소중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그 얘기도 여기 나옵니다. 이 성물을 먹는데 제사장의 가족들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집으로 시집간 자는 그런 딸은 이걸 또 먹을 수 없어요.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그 제사장이 돈을 주고 종을 샀어요. 그러면 그 종이 제사장 집안의 권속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 제사장을 위해서 일하는 그 종은 제사장이 먹는 그 거룩한 성물을 그 종들도 함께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단 말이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말이지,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없는 인생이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죄인, 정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값을 주고 당신의 아들의 피를 주시고 우리를 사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권속이 됐다는 거죠. 제사장이 먹는 그 거룩한 음식을 나도 먹지 않습니다. 그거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이 또 기억이 나요. 너희가 나를 먹어야 된다. 그러잖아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는 절대로 영생을 얻을 수 없다. 하나님의 권속이 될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자는 누구냐 하면 우리 주님 하나님께 거룩한 흠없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예수님, 그 제물을 먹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누구냐? 우리 주님을 먹는 자입니다. 평생을 우리가 교회를 나와도 주님의 살을 먹지 않았어. 주님의 피를 마시지 않았어. 내 몸속에 주님의 살이 없고 내 피 속에 주님의 피가 없다면, 내 살과 내 피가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로 변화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이 될 수 없고 천국에도 들어갈 수 없다. 영생을 얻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당신의 몸을 우리의 양식으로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의 양식으로 드려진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 하는 거죠. 그래서 아하, 지금 여기 레위기 이십이 장에서 하시는 이 성물을 먹는 규례는 바로 이것을 의미하는구나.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그 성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의미하는 거구나. 그런데 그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시고 먹, 먹는데 우리가 부정한 상태로, 부정한 몸으로, 부정한 마음으로 내가 부정한 자가 되어서 그것을 먹게 되면 우리가 죽임을 당하게 된다 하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성물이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너무 마음에 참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성물을 대하는 것이 이토록 소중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우리를 위한 성물이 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마시는 것이 이렇게 소중한, 너무너무 귀하고 영광스러운 은혜요 축복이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유일한 길이 이 길인데, 이 세대의 교회와 성도들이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떻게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시고 있는가? 과연 정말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를 위하여 그 살과 피를, 그 성물을 나를 위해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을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합당한 심령으로 그것을 먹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 전혀 그렇지 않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말이죠. 우리 구세군에는 그러지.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그 주님의 몸과 피를 대해야 되는데, 실제로 지금 이 땅에 이 교회와 성도들을 보니까 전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아. 교회 안에 죄악이 가득했습니다. 정말 주님께서는 그 사랑으로 우리가 이웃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으로 허락해 줬는데 교회가 그 일을 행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는커녕 교회 안에 온갖 죄악으로 그냥 가득한 가운데 있어. 구세군이 처음 생길 때 그 당시만 해도 교회가 정말로 돈 있고 부유한 사람들의 모이는 사교단체처럼 되어져 버린 그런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그 가난한 자들은 여전히 교회 바깥에서 고통하는, 그래서 그들은 교회에 들어올 수도 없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처음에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정말 주의 영광을 위해 살, 살아야 된다고 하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던 우리 구세군의 사역자들이 이래서는 안 된다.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것이 우리 구세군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마지막 세대에 정말 우리가 교회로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합당하게 먹고 마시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인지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내 마음속에 그 은혜와 그 감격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살과 피를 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한 확실한 믿음. 그래서 나는 나도 주를 위하여 나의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나도 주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나도 당신께서 나에게 주신 이 새 계명을 따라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이 세상의 소자를 위해서 나도 주님께서 나를 위해 당신의 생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섬기며 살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명령은 이것이었는데 우리는 정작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은 다 잃어버리고 다 저버려 버리고 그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들끼리 모여서 내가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신다고요. 그래서 그 살과 피를 마시면, 그 성찬식에 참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죄악이 가득하면서도 그들이 모여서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시고, 내가 주님의 살과 피를 마셨으니까 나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뻔뻔스러운 일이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이고, 그야말로 주님을 십자가에 다시 못 박아 모욕하는 일이 그런 일이다. 그래서 구세군 교회에서는 지금도 성찬을 할 때 조심해야 된다. 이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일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오늘 말씀 있죠? 내가 먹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식사할 때마다, 사실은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모든 음식들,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양식이잖아요. 먹고 마실 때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하나님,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 주신 계명을 따라 하나님이 그토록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계명의 말씀을 따라 나는 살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를 돌아보고 회개하면서 오늘도 아침 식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밥도 드시고 국도 드시고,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오늘은 내가 금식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먹고 마실 때마다 그걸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너희가 성물을 먹을 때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합당하게 살고 있는가? 내게 부정함은 없는가? 혹시라도 내 마음속에 누구를 미워하거나 누구를 비난하거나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을 했거나 이웃 사람을 돌보지 못했거나 주님의 사랑을 내가 나누지 못했거나 나 자신만 생각하면서 내 욕심만 챙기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말씀을 하고, 조그마한 부정한 벌레가 혹시라도 나에게 닿지는 않았는지.
부정함이 있거든 그 부정함을 씻고 저녁이 되기를 기다렸다가 정하여진 이후에 먹어라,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은, 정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은 내 마음속에 그 부정함을 가지고, 내 마음 여전히 미움을 가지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 여전히 나에게 부정함이 있어. 그런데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시겠대. 이보다도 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조심해라. 이것으로 인해서 자는 자들도 많다. 그래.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오매불망 오늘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지. 부모가 자식에게 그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처럼 하나님도 우리에게 어떻게 하든지 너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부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기를 원하고, 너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고, 너의 삶 속에, 너의 가정, 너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오히려 늘 하나님 앞에 욕을 보이고 하나님의 살과 피, 우리를 위하여 주신 우리 주님의 그 귀한 은혜 앞에서 합당하게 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운가. 너희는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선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 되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합당하게 주님께 올려드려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귀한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자상하게 말씀해 주시고 성물을 먹는 것, 이것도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소중한 일이고, 너희의 부정한 부분들, 너희의 그 모든 악한 부분들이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씻고 정하게 한 후에 이것을 먹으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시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악을 그대로 가지고 주님의 살과 피를 어찌 먹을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일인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신 것은 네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단 하루를 살더라도 나의 계명을 따라 순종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오늘도 생명을 연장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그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무엇을 선하게 여기시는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산제물로 우리가 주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